오늘은 사순절 첫 번째 주일이자 특별히 3.1절입니다. 지난해가 3.1절 100주년 기념해가 되었고 올해는 101주년 기념해가 되겠죠. 오늘 3.1절을 맞이해서 약 101년 전 우리나라에서 3.1 운동이 일어났을 때 우리 기독교인들이 얼마나 열심히 이 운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했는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독립선언문을 기초하고 독립선언문에 서명한 민족대표 33명 중에 우리 기독교인이 16명이었습니다. 약 50%가 되죠. 당시 기독교인은 약 20만 명 정도로 추산을 하는데 전체 인구의 1%에서 1.5% 되는 그런 비율을 점합니다. 1%에서 1.5%에 지나지 않는 이 기독교인 비율에서 33인 중에 16명이 기독교인이었다 하는 것은 우리 기독교가 얼마나 국가에 큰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3월 1일부터 시작한 이 운동은 4월 말까지 계속 퍼져나갔습니다. 통계에 따라서 다소 다르긴 하지만은 믿을 만한 이런 통계에 의하면 그 당시 독립운동에 참여했던 모든 사람 수의 22%가 기독교인이었다 하는 통계가 나오고 있습니다. 1%에서 1.5%에 지나지 않는 이 기독교인이 그 당시 독립운동에 참여한 사람의 22%가 기독교인이었다 하는 것은 참 놀라울 수밖에 없습니다. 4월 말까지 투옥이 된 사람이 많이 있었습니다. 4월 말까지 투옥된 그 사람들 중에 기독교인이 2120명으로 나옵니다. 2120명은 그 당시 불교, 유교, 천도교의 투옥된 사람 수 합보다 더 많은 숫자입니다. 그만큼 우리 기독교인은 3.1 운동의 중심축이 되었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자기를 헌신하고 고난을 감수한 이런 우리 선배들의 신앙을 생각하면서 오늘 우리는 느헤미야의 신앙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성경에는 많은 민족과 국가를 사랑한 이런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느헤미야입니다.
느헤미야는 오늘 본문 1절에 보면 아닥사스다 왕 재임시에 있었던 그런 관리였습니다. 옛날 그때부터 약 140년 전 유대는 바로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했습니다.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한 그때 많은 유대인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고 그곳에서 사는 동안 바벨론은 페르시아라고 하는 나라에게 멸망을 당하고 이제 바벨론 대신에 페르시아가 새로운 제국이 되어서 지중해 연안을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오랜 세월 140년이 지나면서 바벨론 시대에 포로로 끌려온 그 사람들과 그 자손들은 나름대로 그곳에서 안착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느헤미야였습니다. 느헤미야는 구체적인 내용은 나오지 않지만은 바로 페르시아 왕 아닥사스다 왕의 술 맡은 관원장으로 봉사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원래 11장 11절까지 읽어야 되지만 5절까지만 읽었습니다. 11절에 보면 그 당시 느헤미야는 아닥사스다 왕의 술 맡은 관원장으로 봉사하고 있었다. 술 맡은 관원장, 굉장한 신분입니다. 고대 세계에서 왕의 독사를 막기 위해서 왕의 음식을 관리하는 사람과 왕의 술을 관리하는 사람은 굉장히 왕으로부터 신임을 받는 사람이 임명되는 것이 상례였습니다. 바로 술 맡은 관원장은 그만큼 지위도 높고 왕의 신임을 받는 신하였습니다. 유대인 느헤미야가 어떻게 그 자리에까지 이르게 되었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런 자리에까지 이르렀다고 하는 것은 굉장한 신분이요 지위에 이르게 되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느헤미야가 그러나 140년 전에 멸망했던 이 조국과 민족을 향한 열정은 그 마음속에 계속 계속 흐르고 있었습니다. 오늘 1절과 2절에 보면 유대에서 예루살렘에서 이 느헤미야의 친족들이 왔습니다. 그때에 느헤미야는 첫 질문이 예루살렘은 어떻게 되었는가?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우리 민족들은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 바로 느헤미야는 민족과 국가에 대한 지극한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예루살렘은 어떤 상황에 있습니까? 가장 궁금한 것이 그것이었습니다. 그들은 대답합니다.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우리 유대인들은 능욕을 당하고 환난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은 무너지고 성문은 불타버리고 말았습니다. 140년 전에 있었던 일, 바빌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던 그때 일을 말하고 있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때 일은 느헤미야도 이미 잘 알고 있었습니다. 아마 비교적 근래에 있었던 일을 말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 구체적인 상황은 우리는 잘 알 수가 없습니다. 이런 소식을 듣고 느헤미야는 울면서 탄식을 하고 슬퍼하였다. 수일 동안 울고 슬퍼하였다. 예루살렘을 향한 이 느헤미야의 지극한 사랑과 관심을 우리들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페르시아에서 왕의 술 맡은 관원장으로서 부귀와 영화를 누리면서 살고 있는 느헤미야지만은 그 마음 깊은 곳에는 조국을 사랑하는 이 마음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는 슬픔과 탄식 속에서 하나님을 향해서 울부짖게 됩니다. 느헤미야는 이 조국에 대한 지극한 관심을 가졌을 뿐만 아니라 이 소식을 듣고 조국의 문제를 하나님 앞에 가지고 갈 수 있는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조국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말을 듣고 느헤미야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5절부터 11절에 나오는 이 느헤미야의 기도를 보면 얼마나 간절한 기도인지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느헤미야서에는 느헤미야의 기도가 9개가 나오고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그만큼 하나님 앞에 기도를 열심히 한 사람이었다고 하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국가의 이 재난의 상황을 접한 이 느헤미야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 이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느헤미야의 기도를 읽어보면서 참으로 느헤미야의 기도가 아름다운 것은 느헤미야는 국가가 망하고 이 재난의 상황에 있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 그 탓을 돌리지 않았습니다. 6절 마지막 부분에 보면은 느헤미야는 하나님 앞에 고백을 합니다. 이런 처참한 지경에 이런 것이 나와 내 집안의 죄 때문입니다. 나와 내 집안의 죄악 때문에 이런 처참한 상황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느헤미야는 이 상황을 자기 조상의 탓으로 돌리지 않았습니다. 바로 나도 그 당시에 있었다고 하면 나도 똑같은 일을 행했을 것입니다. 나의 죄 때문입니다. 나의 집안의 죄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참으로 아름다운 기도입니다.
그리고 느헤미야는 계속해서 기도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아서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서 이런 재난을 당하고 있는데 우리가 무슨 권리로 하나님 앞에 나가서 우리 민족을 구원해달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아무 자격이 없습니다. 우리 민족을 살려달라고 하나님 앞에 도움을 요청할 아무런 권리도 없습니다. 그러나 오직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께서 과거에 말씀하시기를 죄를 범했지만은 회개하고 돌아온다고 하면 내가 반드시 그 나라를, 하나님의 백성들을 도와줄 것이라 약속했던 하나님의 약속, 그 약속에 의지해서 하나님께 기도할 뿐입니다. 우리는 아무런 자격과 아무런 권리가 없지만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자비하심에 근거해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를 할 뿐입니다. 참으로 아름다운 신앙을 가진 사람입니다. 느헤미야의 기도를 보면 이렇게 아름다운 신앙일 수 있을까? 나와 내 집안의 죄 때문이고 내가 하나님 앞에 나가서 도움을 구할 아무런 권리도 없고 자격도 없는 미천한 존재지만은, 죄인된 존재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만 믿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믿고 이 자리에 서서 하나님께 간구할 뿐입니다. 이 민족을 도와주소서. 느헤미야의 아름다운 기도를 우리가 들을 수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국가의 이 재난 속에서 하나님 앞에 그 문제를 가지고 나가 하나님 앞에 애원하며 매어달리는 이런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느헤미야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결단을 하게 됩니다. 11절에 보면은, 오늘 읽진 않았지만은 11절에 보면은 이제 내가 왕 앞에 나아가겠나이다. 이 사람, 11절에 나오는 이 사람은 아닥사스다 왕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내가 왕에게 나가서 내가 예루살렘을 위해서 간청할 것입니다. 내가 왕에게 은혜를 입게 해주셔서 내가 간청한 그 요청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예레미야는 40일 동안 기도해 왔습니다. 1장 1절에 보면 아닥사스다 왕 20년 기슬르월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장 1절에서 이젠 왕 앞에 나가서 자기의 요청을 할 때 그때는 바로 오늘 2장 1절 읽지 않았지만 2장 1절에 보면 니산월이라 했습니다. 소식을 들은 때로부터 약 4개월이 흘렀습니다. 4개월 동안 예레미야는 기도하면서 결단을 하였습니다. 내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리라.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무너진 성벽을 수축할 것이라. 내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리라. 페르시아에서 수산궁에서 왕의 술을 맡은 관원장으로서 일하는 이 부귀영화를 버려두고 내 민족의 고통에 동참하기 위해서 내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리라 결정을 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내가 아득사스다 왕에게 요청을 할 때 아득사 왕에게 은혜를 입어서 내 요청이 이루어지고 내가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11절의 기도는 그런 내용입니다. 결단하였습니다. 나라를 위해서 결단을 하였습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도록 해주기를 간절히 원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놀라운 결단을 한 사람들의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람은 모세입니다. 모세는 바로의 왕, 그 공주의 아들로 입양이 되었습니다. 바로의 궁에서 아주 편안히 살 수 있었습니다. 부귀 영화를 누리며 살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민족의 고난을 보고만 있을 수 없었습니다. 히브리서 11장에서 24절에서 25절에 보면 바로 이 모세는 애굽 왕 바로의 공주의 아들로서 궁중에서 자라고 있지만 민족을 위해서 고난받기를 왕궁에서 누리는 부귀영화보다 더 좋게 생각을 하였노라 하고 히브리서 11장 24절 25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에스더를 잘 압니다. 에스더도 부귀와 영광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페르시아 왕의 왕후가 되었습니다. 페르시아 왕의 왕으로서 온갖 부귀와 영화를 누릴 수 있었지만 민족이 당하는 고통 때문에 자기가 유대인이란 것을 지금까지 숨기고 왔지만 내가 그것을 밝히고 우리 유대인을 위해서 왕에게 나가서 간구할 것이라. 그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목숨을 건 그런 모험이지만 내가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고 왕에게 나가는 결단을 하는 에스더의 모습을 우리는 또한 볼 수가 있습니다. 자기가 가만히 있다고 하면 안일하고 평안하고 부귀와 영화를 누릴 수 있는 그런 지위에 있는 많은 신앙의 사람들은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고난을 받기를 즐거워하였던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계속 계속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런 느헤미야의 모습을 보면서, 그리고 3.1 운동 시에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이 어떻게 우리 민족과 국가를 사랑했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우리도 민족과 국가를 사랑하면서 민족과 국가를 위해서 기도하고 민족과 국가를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도록 결단하는 이런 신앙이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신앙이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신앙이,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는 신앙이, 이런 신앙인으로서 3.1절 우리 신앙의 선조의 얼을 생각하면서 우리도 이러한 대일에 동참하도록 결단하는 하늘의 백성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3.1운동을 기억하면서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보여주었던 그 민족과 국가를 위한 헌신과 봉사, 성경에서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했던 많은 신앙인의 모습을 생각하면서 우리도 이러한 대일에 동참할 수 있는 귀한 신앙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